나는 동방박사다.
난 너무 멋있어. <laughs>
어렸을 때부터 공부하는 것을 좋아했다. 공부는 너무 재밌다. 그러다 보니 박사가 됐다. 궁금한 건 절대 넘어갈 수가 없다. 나는 별들을 보고 미래에 일어날 일들을 예측하는 일을 하는데 최근에 평소에 보지 못한 이상하고도 특별한 별을 발견했다.
어.
별과 관련된 온갖 책들을 다 찾아봤는데 만족할 만한 것을 발견하지 못했다. 이 박사님이 유대인들이 읽는 책에서 무언가를 발견했다는데 빨리 만나러 가봐야겠다.
안녕하세요, 박사님.
어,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오늘 박사님의 일상을 찍을 명피디입니다.
아, 그래요? 이 박사 일이라는 게 그 뭐 책상머리 앉아가 책만 보고 뭐 글만 끄적끄적 거리는 것 같지만 이 우리 박사들이
근데 오늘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우리가 최근에 아주 크고도 이상한 별을 발견했어. 그런데 우리가 이 별을 보고 징조를 예측하는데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같이 연구하시는 우리 수석 박사님, 이 박사님을 만나봐야 될 것 같아요. 저기 이 박사님 계시네요. 한번 따라오세요. 아이고, 이 박사님.
어, 어, 정박사.
아이고, 잘 지냈습니까?
어, 정박사, 웬일이야?
와, 어?
어? 또 오랜만에 만났네.
박사님, 근데 저번에 우리가 발견한 그 이상하고도 특별한 그 별 있잖아요.
음, 어, 예.
그 별 그때 연구했다고 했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내 유대인이 보는 성경이 따로 있거든. 아니, 내가 그걸 연구를 했는데 하나님의 예언이 있는 거야, 그 안에.
예, 예. 아, 그래요?
그런데 세상을 구원할 특별한 왕이 이스라엘에 태어난다는 거야.
어. 예. 이스라엘에?
응.
세상을 구원한 특별한 왕이 이스라엘에 태어났다고요?
아, 그렇다. 내가 유대인 성경 정확히 봤어.
본격적으로 왕을 찾아 떠나보자. 출발!
아유, 별처럼 빛이 나길래.
오랜만에 나온 외출, 세상이 정말 화려하게 변했다.
어, 옆으로, 옆으로.
어?
자, 자. 어, 나 이거 사고 싶다. 야, 어때 이거 어울리잖아.
곱고 아리따운 옷들도 많다. 세상에는 참 맛난 것도 많다.
이스라엘 음식 냄새가 지금 솔솔 나는데요.
그러니까 약간 뭐 어?
왠지 여기서 귀인을 만날 것 같은데?
아니 저기로 가야지, 저쪽으로 가야지. 어, 저기 있네. 저기 사요.
오, 저기 있네. 어.
가자, 가자, 가자.
금방 찾았겠다.
응.
어, 선생님. 어, 선생님.
와, 이게 뭐야?
저기요, 선생님.
아, 참.
아, 선생님 잠깐만.
아, 왜 자꾸 도망가요? 아, 진짜.
아니 왜 자꾸 도망가는 거예요, 진짜.
아니,
에?
아,
그렇게 입고 선생님 선생님 거리면서 따라오는데 안 놀랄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아,
우리 착한 사람이에요. 우리 교회도 다니고.
우리 울산교회 다닌 사람 말이야, 우리.
어?
아이고, 그 뭔,
참, 빨리, 빨리 물어보세요. 아, 참.
아니 내가 한 가지 사실을 알, 알게 됐는데, 아니 이스라엘 구원할 왕이 태어났다는 거예요.
뭔데요? 예.
어?
왕?
예, 예.
왕? 아, 이스라엘 왕이 어디 있습니까? 안 그래도 헤롯이라는 그 사람이 막 왕이라고 설쳐대고 짜증나 죽겠는데. 아유, 됐습니다. 난 갈랍니다.
아, 아니 아니
아유.
아, 이 사람.
잠깐만. 아, 가면 어떡해?
아, 이 사람이 진짜.
아니 명티 명피디님 가긴 가야 된다니까.
아니,
어디, 어디?
어, 어.
근데 아까 물어볼 때 그렇게 어? 살벌하게 물어보는 거 도망을 갔지. 좀 친절하게. 선생님,
더 가식적인데?
어? 말씀 좀 여쭈겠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이런 식으로 하라니까요.
자연스럽게 말하는 게 제일 중요해.
아, 참.
자연스럽게 말을 해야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도망가는 거지. 이래가지고 아기 예수 찾겠나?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남 탓하면 안 돼, 박사가. 어?
아, 아기가 어디로 갔나?
아, 저 비둘기 지금 뭐 어떻게 해 지금?
아, 참. 비둘기가 알지도 모르지. 어?
야, 좀 가까이 오는데?
오.
왜 자꾸 찍어요? 부담되게.
뭐 하세요?
아, 지금 뭐 좀 초대 좀 해야 돼가지고.
에스엔에스 하시나요?
아, 에스엔에스 하지. 명피디님 안 합니까?
하이프렌즈 구독해주세요.
아이, 그런 거 하지 말라니까. 인스타 안 합니까? 이런 거 안 하면 대화를 못 해, 요즘 시대에.
끼니도 거른 채 걷기만 했더니 배가
같이
나이키다, 나이키.
너무 고프다.
합시다!
어,
혼자 하면 어떡해?
여기 박사님 브로콜리 보시죠, 브로콜리. <laughs> 박사님, 와, 브로콜리가 진짜 많이 났네.
아니, 눈이 이상하다.
이 브로콜리가 몸에 좋다니까. 붉은 혹등 브로콜리일 거야. 아, 이번엔 찾겠네.
어, 질문 학생 물어볼 거 있는데요. 하늘에서 혹시 별 떨어진 거 봤어요? 별 떨어지는 거.
뭐요?
네.
떨어져?
어, 떨어져.
응.
아니, 내가 엊그제 수능 쳤는데 아, 떨어지다니 뭐 이런 사람들이 다 있어.
아니, 그게 아니고.
대학 말고 별
아니,
그러니까 별, 별.
떨어지는 거.
어, 어, 이제 그만해.
이상해, 이상해.
아이고, 오늘 허탕만 치고 시, 밥, 밥이나, 예.
잘, 그래도 수고했어요. 우리 여기까지 걸어왔잖아.
우리 선배님 수고하셨습니다.
어, 아니.
음.
이래서 오늘 안에 왕을 찾을 수 있을까요?
뭐, 오늘 못 찾으면 밥 먹고 하면서 내일 찍으면 되지. 아니, 아니, 뭔 소리야. 내일 찾으면 되지.
내가 또 이런 것도 후배 잘 챙기거든, 내가.
아.
아니, 목사님, 목사님, 일어나 보세요. 목사님! 목사님, 일어나 보세요.
저 박사인데요?
저 박사예요. 어?
박사님, 박사님, 일어나 보세요.
어. 왜?
예, 네. 아니 저기 목사님들 싸우고 있는데요?
아, 뭐야?
<laughs> 싸우고 있는데 어떻게 된 거지?
뭐, 뭐야? 저, 저 갔다 올게요.
네.
뭐야 이거? 왜 이래? 잠깐, 이야기 언제가 벌리고 있어야 되는 거야?
아니 박사님 무슨 일이에요?
아니, 그 이스라엘을 실질적으로 다스린 사람이 헤롯이거든? 근데 그 헤롯이 우리를 좀 보자고 하는데? 왜 뭐라는지 모르겠네. 헤롯이 뭔데? 뭐 우리 뭐 어떻게 하... 어, 어 뭐야? 뭔데?
가시지요. 헤롯 대왕님께서 부르십니다.
에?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거기 박사님도 같이 가시죠.
어, 뭐?
헤롯이란 자가 우리를 찾는다. 불안한데? 일단 튀자!
빨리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뭐 시험이라고요?
아, 다음 주 월요일 시험이라니까. 지금 지금 사 일밖에 안 남았어.
그럼 내일 또 예수님 찾으러 가야지.
아, 예수님 찾는 게 제일 우선이지. 그런데 지금 시험도 되게 중요하거든. 아, 이거 너무 위험한 발언인데.
시험 예수님 하나 둘 셋.
예수님!
아이고, 동방 법사님들 아니십니까?
어.
저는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는 헤롯이라고 합니다.
아, 법사가 아니고 박사예요, 박사.
예, 말은 분명히 합시다.
아, 박사요? 오케이, 오케이. 예루살렘이 요즘 시끄럽다고 하던데.
아,
뭐 새로운 왕이 뭐 났다고 하던가? 아, 참 기분 나쁘네.
그 성경의 예언을 보니까 이스라엘의 세상을 구원할 왕이 태어난다고 하더라고요.
이스라엘에 누가 누가 태어난다고요? 아니, 내가 왕인데 그럼 난 뭐야? 아, 잠깐만.
우리가 헤롯의 심기를 건드린 건가?
아, 아! 내가 왕인데 지금 누가 왕이래? 아, 열받네 진짜.
뭐 때문에 이렇게 화가 나신 거예요?
아니, 방금 들었어요? 아, 지금 내가 왕인데 딴 왕이 있대. 말이 돼 이게? 야, 성경에 예언 하나 있나 봐봐.
예.
뭐 이, 왕, 새로운 왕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 있나 한번 빨리 찾아봐. 있냐?
오, 왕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난다고 합니다. 예.
베들레헴에서 태어난다는 거 맞아?
이, 예, 맞습니다.
어디 나왔어, 어디?
예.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laughs> 그럼 성경에 나왔겠지. 어디 나왔냐 임마. <laughs>
아니 왜 갑자기 웃으세요?
들었죠? 베들레헴에서 난다잖아요. <laughs> 이걸 박사들한테 얘기해주고 저는 몰래 따라가서 그 아기를 죽이는 거예요. 그럼 계속 제가 왕할 수 있겠죠, 그죠?
<laughs> 아이고, 우리 밥사님들 아기 왕을 찾으면 저에게 꼭 알려주세요. 성경에 베들레헴에 아주 특별한 왕이 태어난다고 예언하고 있더라고요.
베들레헴이요? 뭐 베들레헴? 베들레헴에서 난다고?
<laughs> 아이, 박사님들 차 한잔하고 가세요. 제가 대접하겠습니다.
아니, 헤롯 상태가 좀 이상한 것 같은데?
뭔가 좀 이상하더라고.
아, 진짜 그냥 가르쳐주지 말고 빨리 그냥 베들레헴 갑시다.
네, 바로 가자.
발은 점점 무거워지고 베들레헴으로 가는 길은 험난하구나.
응?
조금만 더 가면 도착이니까 힘냅시다.
어, 이제, 이제 마지막이야. 진짜. 아, 너무 힘들어. 아, 찍지 마세요. 힘들어. 나 힘들어.
어, 힘들어.
아, 나 진짜.
힘든 모습 찍어야 돼. 마스크 빼. 진짜 힘들다.
아, 나 아, 힘들어. 이제 찍지 마.
어.
아, 좀 업어줘라. 어? 정 박사.
어.
좀 업어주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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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천천히, 천천히.
아,
다리부터, 다리부터. 에, 더 올라와, 더 올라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위에 올라와. 아니, 바지를 벗어.
오!
앞으로, 앞이 안 보여. 수염 좀 내려줘요. 이 박사님. 수염, 이 박사님 수염 내려줘. 아, 너무 힘들다 해가지고.
<laughs> 말 시키지 마요. 나 힘드니까. 아, 박사님 너무 피곤하다. 못하겠어, 진짜 너무 힘들어.
아, 조금만 힘내세요. 조금만 더 가면 우리 지금 찾을 수 있을 거야.
아, 예.
조금만 더 가보자. 조금만.
아니, 박사님,
예.
네?
저기에 누가 노래 부르는 사람이 있는데 저쪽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어? 목자인 것 같은데 한번 저 목자한테 물어봅시다.
어, 가보자. 어, 물어보자.
어?
어, 목사 선생님.
너 아유 예.
말씀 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아 예.
베들레헴에 세상을 구원할 특별한 왕이 태어났다는데 혹시 아시는 거 있으세요?
아유, 그 아이 알지요.
어, 어,
제가 며칠 전에 친구들이랑 요 근처에서 양을 치고 있는데 그때 하늘에서 빛이 홀로로로로 하고 열리더니 베들레헴에 세상을 구원할 그리스도가 나셨다 라고 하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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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하는 말이 말구유에 포대기에 쌓여져 있다고, 그게 표징이래요.
어,
아, 그래서 이거 어쨌는데 더, 더 구체적으로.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어.
어, 그래서 그, 그때 옆에 천사들이 노래를 부르는데
오,
어,
영광을. 그래서 제가 친구들이랑 여기 베들레헴의 모든 곳을 다 둘러봤더니 아니 글쎄 진짜 그 아이가 구유의 포대기에 쌓여져
어,
찾았네.
와, 찾았다.
있더라고요.
찾았어.
저, 저, 저기 있어요. 저랑 한번 같이 가보시죠.
어,
아, 갑시다. 목사님 갑시다.
우리가 찾던 별이 저기 멈춰있다.
어? 저기 봐봐.
어?
이제 다 온 것 같은데?
혹시,
우리가 찾던
혹시 이 아기가 세상을 구원할 그 특별한 왕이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이 아기는 모든 사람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이름은 예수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모든 예언이 다 사실이었어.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셔.
우리 경배합시다.
경배합시다.
세상을 구원할 이 왕께, 아기 예수께 경배합시다. 와, 온 세상을 구원할 예수님!
드디어 우리가 예수님을 만났어!
드디어 만났다.
드디어 우리 예수님을 만나다니.
예수님.
하나, 둘, 셋.
네, 오늘 하루 어떠셨어요?
어, 좋았죠. 좋았어요. 어, 사실 이 일을 어, 호기심으로 시작했는데 찾고 찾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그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보내주셨다는 사실이 너무 놀랍고도 감사하네요. 네, 그래요.
음, 앞으로의 일정이 어떻게 되시나요?
음, 이 놀랍고도 기쁜 소식을 음, 저만 아는 게 아니라 뭐 최 박사님, 김 박사님에게도 가르쳐드리고 또 가족들에게도 전하고 온 세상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 기쁜 소식을 전하고 싶어요. 네, 그게 제 목표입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낮은 곳으로 오셔서 우리를 위해 고난받으셨습니다. 십자가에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그분의 사랑을 증명하셨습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며 하나님의 큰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감사합시다.
계셔.
우리 아기 예수께 경배합시다.
우리 아기 예수께 경배합시다.
천사들의 노래가 새로운 시도했다는 거, 그게 이제
울산교회 구해줘 홈즈 티비.
좋아요, 구독. 아, 아,
구유에 아 다시 한번 할게요. 다시 한번.
자, 사모님께 한마디.
사랑합니다.
이호상 목사님께 한마디.
이호상 목사님 사랑합니다.
충성. 어, 깜짝이야. 와, 씨. 아, 깜짝이야.
고등부 부장 선생님.
아, 깜짝이야.
이게 완전 설정된 것 같은데 자연스러운 일상?
어, 아. 소통이지, 소통.
소통. 그러니까 나를 위한 게 아니라 만인을 위해서.